안녕하세요. 녹두장군입니다. 가끔 중요한 인증 문자나 택배 알림 같은 걸 기다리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문자가 안 올 때 있죠. 보낸 사람은 보냈다고 하고 분명 번호도 정확한데 말이에요. 이럴 땐 의외로 본인도 모르게 해당 번호나 문자를 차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스마트폰에서 차단된 메시지를 확인하고 다시 복원하거나 차단을 해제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차단된 메시지를 확인하기 위해 문자 앱을 실행합니다. 상단의 세 줄 더보기 메뉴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하단에 차단된 메시지라는 메뉴가 보일 겁니다. 상세 페이지에는 차단한 메시지 개수와 항목별로 차단된 악성 메시지, 내가 차단한 메시지로 나누어집니다. 여기를 내가 차단한 메시지를 클릭해서 접속하면 지금까지 차단된 문자 목록이 나타납니다. 혹시 중요한 문자가 여기에 들어와 있진 않은지 확인해보세요. 특정 메시지를 복원하고 싶다면 해당 메시지를 길게 꾹 눌러서 체크한 뒤 화면 아래쪽에 있는 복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그 메시지는 다시 일반 메시지함으로 이동합니다. 이번엔 번호 자체가 차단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아까 메뉴에서 다시 뒤로 가서 더보기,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설정 화면에서 스팸 및 차단 번호 관리를 선택하세요. 이 화면에서는 각종 차단 관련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수신 차단 해제를 눌러서 지금까지 차단된 번호들이 있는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특정 번호 옆에 있는 마이너스 아이콘을 눌러주면 그 번호에 대한 차단이 해제되고 앞으로는 정상적으로 문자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또 하나, 문자에 포함된 특정 단어가 자동으로 차단되도록 설정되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광고나 이벤트 같은 단어가 포함된 문자를 자동으로 막아버리는 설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스팸 및 차단 번호 관리 메뉴 안에서 차단 문구 설정 항목도 함께 확인해주세요. 여기에 불필요한 단어가 들어가 있다면 삭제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자기도 모르게 차단한 문자나 번호 때문에 중요한 알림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공공기관 인증번호나 택배, 금융사 알림 같은 문자가 안 올 땐 꼭 한번 차단 메시지함을 확인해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따라해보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